안녕하세요. 오늘 또 월요일이 시작됐네요. 저는 이렇게 선인장이고 밖에 놓을 수 없으니까 물 줘가지고 밖에 놓으면은 쪄요. 삼십육 도, 칠 도. 그래서 이렇게 집안에서 선풍기로 며칠 말립니다. 이래 하고 이 아이들은 나울 같은 애, 나울 이렇게 나울은 여름에 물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선풍기 앞에 놔두면은 괜찮더라고요. 물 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많습니다. 할 수 없지 뭐. 여름에 더우니까 물 안 줄 수는 없고 물 줘가지고 이렇게 음, 선풍기로 말리고 있답니다. 은간옥 애들은요 엄청 잘 크네. 이렇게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더니 지금은 오늘은 꽃 핀 게 없네. 이렇게 음. 이 아이는 좀 꽃이 빨간 꽃이 펴요. 빨간, 아, 찐분홍. 은간옥들이 꽃 좀 진하게 펴주면 예쁠 텐데 이 아이들은 은은한 연한 핑크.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답니다. 여기 지금 여기 베란다 온도가 사십오 도입니다. 나와서 영상 찍고 싶어도 진짜 뜨거워서 영상을 찍기 어렵네. 이 아이는 민소맘이 선물 준 아이. 이 국수도 이렇게 하월시아들이, 아니 하월시아가 아니고 코너, 코너인가? 음, 이렇게 다 탈피했답니다. 얘도. 야, 땀이 주룩주룩. 나온 지 일 분도 안 됐는데. 이렇게 이 안에서 역시 선인장들은 더워도 끄떡없네요. 물은 줄 수 없지만 물을 줘서 차례가 돌아와야 물을 주지 안에서 <laughs> 말릴 수 있는, 응? 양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 아이는 가시를 다 잘라버린 신천지. 음. 이것도 민수맘이 선물 준 레드파인가? 뭐지? 이름이 안 써있네. 이 아이는 백성. 예쁘죠? 이 아이는 이레니체금. 이름도 좀 희한하네. 이레니체금. 음, 한국에 이거 사놨는데 가질러 갈 때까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못 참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샀답니다. 여기, 여기. 이렇게, 여기는 아데니움 아라비코. 채논 올해 꽃을 안 펴주네. 작년에 너무 이쁘게 펴줬는데. 어, 얘도 아데니움 아라비코. 음, 근데 얘가 왜, 왜 이쪽으로 수, 고개를 숙였을까? 어? 좀 들어, 들어줘야 될까? 음, 좀 납작하게. 이 아이도 민수맘이 준 상한. 이렇게 위에도 잘 있네요. 여기는 지금 물 먹고 있느라고 자리가 빠졌죠. 여기는 어, 남봉. 와, 선풍기 바람이 뜨거워요. 지금 땀이 홀딱. 이건 일본 오베사인가 봐요. 이것도 오베사인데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안 이쁘게 커요. 음, 여기도, 여기도 백성이 있죠. 진노. 진노가 얘는 미시로 육각, 오각, 오각. 진노꽃이 너무너무 예쁘죠? 음, 음, 맥도가리.
일본은 맥도가리가 한국보다 싸더라고요. 음. 이렇게 있답니다. 잘 지내고 있네요. 오, 예, 미키마우스. 진짜 미키, 미키 같네. 얘는 삼, 사두. 얘는 삼두. 음, 이렇게. 얘는 라오이. 진짜 뽀얗게 분을 입고 있나, 라오이. 당연 금인데 핑크색으로 들어야 되는데 베란다에 있으니까 색깔이 안 드네. 이렇답니다. 밖에 애들은, 밖에 애들은 지금 찌고 있어요. 이야, 이 더운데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 이렇답니다. 여기는 하월이들, 하월이. 음, 얘는 이쁘네 진짜. 이렇게. 이, 얘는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걸 깔 수도 없고 자동으로 까지면 모를까 이러고 있네. 이 아이들은 다 탈피하는 아이들. 근데 깨끗하게 지금 벗겨주질 못해가지고 요왕 대빵 민소말미 선물해준 음, 이렇게 이렇게 잘. 여기는 음, 얘도 얘 언제 까줘야 되나? 이거 이거 벗기다가 상처 입으니까 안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자동으로 까지게 놔두고 있어요. 얘는 한 오 년 된 하월이. 이름은 몰라요. 이때는 <laughs> 이름표도 다 그냥 버렸지. 이렇게 군생을 이루고. 음.
이름들을 알아야 되는데, 이거 미니 언니가 준 원경, 원경 선생님이라고 그랬나? 어, 원경 선생님이라고 써있네. 다 말라가지고 치들치들한 거 이렇게 살려놨어요. 미니 언니가 이거 살리면은 뭐 다육맘 자격 있다고 그랬는데 이렇게 예쁘게 살려놨어요. 음. 얘도 완전히 쭈글, 쭈글이었었는데 이렇게 예쁘게. 미니 언니 이거 보세요. 이거 볼 시간이 없겠지 미니 언니는? 음. 이렇게 하워리드. 이거는 방울인네에서 만 원 주고 샀던가? 뿌리가 이제 내렸어요. 이거 봐, 이제 짱짱하네. 음, 이렇게 하워리들도 잘 있고, 위 층에는 와, 어떻게 잘 지내는지 몰라. 이거 땀이 줄줄줄 나서 더 이상 못 있겠다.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맛 좀 하시고요. 음, 행복한 월요일 시작합니다. 즐거운 일주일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 그걸 보여주고 안녕해야지. 안녕. <laughs>